여러분들이 어프로치를, 어프로치를 제가 해드리려고 그러는데, 어프로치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어, 골프에서 항상 그렇지만 제가 생각을 바꾸라, 바꾸자 그러죠. 어프로치는 어프로치라는 그 뭐야 샷이 있는 게 아니에요. 잘 생각하세요. 어프로치라는 거는 뭐냐면은 작은 스윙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 골프는 항상 아마추어는 스윙은 하나다. 등축, 등축을, 등축을 고정된 상태에서 앉으면은 작은 스윙이요, 중간 스윙이요, 아이언. 큰 거는 무릎으로 높이를 조정하고, 당연히 길이가 짧으니까 가까이 쓰고 멀리 쓰고, 기울기는 길수록 우측으로 가고 짧을수록 좌측으로 가겠죠. 그런데 어프로치에서 할 때 가장 제가 가장 아마추어들이 실수하는 게, 저는 오른팔로 치라고 가르치는데 왼팔로 치는 분들이 대개 보면은 어프로치를 백을 해도 여기서 바로 백을 해도 이 암만 조그만 거라도 손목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왼손목이 그냥 그대로 가가지고 그대로 퍼트하는 식으로 치면 참 굉장히 좋은데 편하게 이게 돌아가요. 이렇게. 그쵸? 왼손목이 돌아가는데 왼팔로 치는 사람들 보면은 이래가지고 어프로치를 안 풀어주니까는, 안 풀어주니까는 살짝 돌아가는데 안 풀어주고 그대로 가니까는 각도가 올라가는데 코킹이 살짝 되겠죠? 코킹이 되는데 그대로 내려가니까는 왜? 어프로치는 여러분들이 볼 때 어프로치는 이렇게 던져주는 거예요. 그쵸? 가까, 가까운 걸 붙이니까 이렇게 던지는 건 때린 겁니다. 그러면 오른손이 이렇게 된다는 거는 어디서 들어가지고 오른손만 신경 쓰고 왼손은 놔두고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어프로치는 작은 스윙입니다. 그래서 왼발을 오픈해 주는 거는 몸이 걸구적거려요. 이 몸이. 그래서 이, 이거를, 예, 이거를 살짝, 살짝 이렇게 발을 갖다가 살짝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빼주고, 빼주고 그대로 가면은 왼팔이, 왼팔의 손목이 조금 꺾여 가지고 내려가겠죠. 이때 왼팔을 갖다가 손목을 풀어줘야 돼요. 편하게. 이렇게 편하게 풀어주면은 아무리 작은 거리라도 손목이 풀어주면은 잘 가겠죠.
그래서 어프로치 할 때 왼, 왼발을 살짝 오픈하는 이유는 내가 몸이 스윙이 아이언 스윙처럼 회전이 커가지고 공간이 생기는 게 아니라 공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살짝 빼야 되는데 또 어프로치 하면서 발을 좁게 씁니다. 이렇게. 그러면 또 이 골반이 흔들려서 아마추어는 그게 안 좋아요. 그냥 평상시 쓰는 데에서 살짝 서가지고 스탠스를 너무 좁게 할 필요가 없어요.